네, 안녕하세요. 2020년 5월 20일. 오늘은 미국 상원의회에서 미중 관계에 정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는데요. 이 법안은 바로 미국에 상장돼 있는 중국 회사들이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의 감사법을 제대로 따르지 않는다면 바로 상장 폐지를 시켜버릴 수 있다는 법안입니다. 그리고 이 법안은 그거 감사 조건을 포함해서 또 다른 큰 이런 부분은 바로 이 상장되어 있는 기업의 몇 퍼센트가 어떤 다른 정부의 이 소유이며 또 만약 중국의 공산당 이 위원이 이 상장된 기업의 이사진, 이사 보드 멤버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다 공개를 해야만 한다는 그런 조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의 꽤 많은 이 중국 기업들이 IPO를 마무리하며 미국에 있는 많은 이 달러들을 투자를 받고 그것을 중국으로 가져가는 것에 못마땅한 이 미국의 상원 의회에서 이런 법안을 만장일치로 민주당, 공화당 포함 둘 다 양쪽 정말 다 동의를 한 채 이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하고요. 이 법안을 발의한, 이 주도한 상원 의원은 이렇게 중국 기업들이 미국의 이 증권거래위원회 감사법을 따르지 않을 거라면 그냥 다른 데 가서 증권을 상장을 하던 해라 라는 이런 배짱 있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 법안은 미국 상원에서 통과가 된 이후 바로 또 하원에서도 캘리포니아의 민주당 의원이 또 이 법안을 이렇게 주도하며 진행시키려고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양당 상관없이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중국을 겨냥한 이런 큰 법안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소식 이 미국 정치 전문 매체인 폴리티코에서 전해드리는 이 소식들 몇 가지 요약해 보겠습니다. Senate votes to boot rules flouting Chinese companies off stock exchanges.
이 미국의 상원의회에서 이게 통과를 시켰다고 하죠. Boot, 어떤 것들을 그냥 쫓아내다. Rules flouting Chinese companies. 법, 그 미국의 이 규제를 안 지키는 이 중국 기업들을 그냥 쫓아낼 수 있는, 어디에서? Stock exchanges, 미국 주식시장에서 그냥 상장 폐지를 시킬 수 있는 법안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The Senate passed by unanimous consent. 정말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다 그러죠. 이 절차는 투표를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아무런 이 100명의 상원의원이 아무도 이것에 반박을 하지 않아서 투표조차 필요 없이 바로 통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That would expel Chinese companies from U.S. stock exchanges if they continue to deny inspectors access to their audits. 미국의 그 감사가 그 중국의 이런 회계 장부를 요구를 했을 때 계속 그 요구를 충족시키지 않는다면 미국 이 주식 시장에서 바로 상장 폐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위력을 가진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법안은 marks one of the first bipartisan move by Congress to take action against China. 그리고 지금 코로나 이 사태 이후 처음으로 양당, 민주당과 공화당 양당이 이렇게 정말 만장일치로 동의를 하며 중국을 상대로 이런 액션을 취하는 큰 의미가 있는 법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법안을 이렇게 처음 주도한 루지애나 상원 의원인 존 케네디 공화당 의원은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We're not changing the rules. 우린 지금 이 룰을, 이 법을 바꾸고 있는 게 아니다. They've been just ignoring the rules. 그들, 그러니 중국 기업들은 그냥 지금 원래 다 지켜야 되는 법을 ignore, 지금까지 계속, 계속 무시하고 있었던 것 뿐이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It says to all companies out there in the world, including but not limited to China. 이 법안은 전 세계에서 미국에 상장하고 싶은 모든 나라의 기업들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하죠. 그게 꼭 중국 기업이 아니더라도 you want to list on an American exchange, you have to submit an audit. 그들에게 하는 시사하는 바는 바로 미국 장에 너네가 상장을 하고 싶으면 제대로 감사에 따르고 모든 회계 이런 정보를 다 공개를 해라 라고 말하며 if you ignore the SEC for 3 years, then you've got to take your business somewhere else.
이 미국의 SEC 증권거래위원회의 이 요구를 for 3 years, 3년 동안 계속 안 들을 거면 then you've got to take your business somewhere else. 너의 비즈니스를 다른 데 가서 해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 또 정말 양당에 다 힘을 합쳤다는 소식인데요. 바로 우리가 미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플로리다의 마르코 루비오 의원부터 시작해서 또 민주당의 뉴저지 민주당의 밥 메넨데스 그리고 노스다코타, 아칸사 주들의 이 상원 의원들이 정말 힘을 합쳐서 다 이렇게 발의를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바로 disclosure section, 바로 공개, 어떤 것에 대해서 공개하는 것을 더 강화시켰다고 합니다. Describes when the company must include more information in the audit reports. 감사 이 자료에 포함을 해야 되는 거죠. 더 포함을 해야 되는 것은 바로 proportion of the company shares owned by foreign government. 다른 나라 정부가 어떤 기업의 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거나 있는 것을 포함해서 and the name of any board members that are also Chinese Communist Party officials. 중국의 공산당 이 위원이 만약에 이 기업의 보드 멤버에 포함이 됐다면 그 이름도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법안은 물론 상원에서만 통과될 게 아니고 하원에서도 통과를 시키고 그게 또 백악관에서 사인을 해야 법으로 통과가 되는데요. 정말 이 상원에서 법안이 통과되자마자 캘리포니아의 민주당 하원 의원인 Representative Brad Sherman 의원은 바로 introduce a companion legislation in the House. 바로 하원에 이 법안을 또 통과시키자고 이렇게 제안을 했다고 하고 이 지금 하원에서 그리고 상원에서 이 진행되고 있는 이 두 법안은 이 모든 내용이 똑같다고 합니다. 그러니 뭐 어디 상원에서 또 하원으로 통과가 양측이 될 때 또 조율할 것이 필요가 없이 바로 투표만 완료가 된다면 바로 백악관의 이 서명과 함께 법안으로 될 수 있는 어떤 상황을 빨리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2020년 5월 20일 정말 미국에서 중국 기업들을 다 상장 폐지를 시킬 수 있다라는 큰 헤드라인에 대한 이 법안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또 이 법안을 발의한 이 상원 의원의 발언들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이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